우리 오늘의 말씀은요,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 절 말씀. 창세기는 우리 구약성경 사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사십이 페이지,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 절 말씀. 한 절 말씀입니다. 우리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셨나요? 우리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합독합니다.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아멘. 우리 옆분과 인사합니다. 오후에 보니 더욱더 빛이 나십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더욱더 빛이 나실 것입니다. 우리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사랑. 오늘 어, 하나님의 사랑에 관하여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요, 우리 에서의 분노를 피해 고향을 떠난 야곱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야곱은요, 에서의 분노를 피해서 고향을 떠나서 삼촌의 라반의 집까지 도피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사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금 열심히 도피해갖고선 가갖고 뭐하고 있냐? 우리 사랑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오늘 야곱이 일을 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우리 일 차원적으로만 생각하시는 분이에요. 왜냐? 오늘 분명히 성경에 써있죠. 야곱이 무엇을 위하여? 라헬을 위하여. 지금 라헬을 너무나도 사랑해갖고 이 라헬을 얻기 위해서 칠 년 동안 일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럼 야곱은 어떤 사랑을 하였습니까? 우리 성냥불같이 뭐 한번 탁 불타올랐다가 금세 꺼져버리는 사랑을 하였을까요? 아닙니다. 아주 아주 장작불처럼 뜨겁게 타오르는 사랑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이 이 라헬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오늘 본문에 구구절절하게 나와 있죠. 칠 년을 며칠처럼 여겼더라. 아멘. 야곱은요, 일을 하면서 생각을 했습니다. 아, 조금만 있으면 저 라헬을 나의 신부로 맞아들일 거야. 저 아름다운 여인이 바로 나의 신부가 된다. 이러면서 하루하루가 신이 나서 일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누군가 힘든 일을 시켜도 아, 좋습니다 하고선 막 했고, 더러운 일을 시켜도 아, 좋습니다 하고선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내니까 칠 년을 며칠처럼 여기며 지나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참 사랑의 힘은 대단하구나라는 생각을 해보아요. 우리도 연애할 때 어땠습니까? 우리 야곱처럼 사랑하셨습니까? 내가 이 사람만 만나면, 이 사람만 있으면 난 집도 필요 없고 돈도 필요 없다. 나는 결혼만 하면 된다 라고선 생각하면서 사랑하셨습니까? 네, 역시 현실적이십니다. <laughs> 우리 그런데요, 야곱은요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감정적이었는지 돈 땡전 한 푼 안 받아도요, 이 라헬만을 위해서 내가 칠 년 동안 일하겠다. 라헬만 얻으면 집도 필요 없고 돈도 필요 없다. 라헬만 달라 하고선 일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즉 야곱은요 칠 년 동안 일을 해서 집을 사는 것보다, 돈을 많이 모으는 것보다 누구를? 라헬을 더 사랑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대단하지 않습니까? 예, 정말 대단합니다. 그런데요, 우리 성경에서는요, 야곱이 라헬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대단한 사랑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과연, 그 사랑은 과연 어떤 사랑일까? 그 사랑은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야곱은요, 과연 어떤 사람이었을까? 우리 야곱하면 어떤 인물이라 생각이 드십니까? 아무 생각이 안 드시나요? <laughs> 야곱이 누군지 모르는 건 아니시죠? <laughs> 우리 얍삽이, 거짓말쟁이, 발목 잡는 자, 우리 이기적인 자, 자기만 생각하는 사람, 이처럼 생각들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일련의 사건들을 놓고 보면요, 그런 평가를 받을 만한 사람이 바로 야곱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분명 태어날 때도 에서의 발꿈치를 잡고 태어났고요. 형이 매우 어렵고 공고한 그 시간을 틈타갖고 우리 장자의 명분 또한 뺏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하고 짜고 에서이가 받을 아버지의 축복권까지도 거짓말로 속여서 그의 축복권을 가로챈 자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거짓말쟁이고 발목 잡는 자였고 이기적인 자였고 자기만 생각하는 사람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봤을 때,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야곱은요, 이런 평가를 받을 만한 일들을 했고요, 이런 사람들로, 이런 사람이라 평가받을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실 때 야곱은 어떤 자였을까요? 따라합니다. 사랑받는 자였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이런 야곱을 보셨을 때, 아, 저는, 저놈은 싹수가 노래, 거짓말쟁이야. 아, 저놈은 맨날 실수만 해. 저 사람은 너무 어? 자기만 알아. 이처럼 생각하시지 아니하시고 사랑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야곱이 라헬을 사랑하듯이 하나님께서는요, 야곱을 사랑하셨다. 오늘 이 말씀을요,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우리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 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오늘 야곱이 한 이 사랑도 분명히 대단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이것보다 더 사랑하셨다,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야곱을 사랑했듯이요, 또한 우리에게 내가 너희를 이만, 이것보다 더 사랑한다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주님께서, 주님께 받은 말씀이요, 우리 이것보다 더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말씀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분명 본문에 써 있는 야곱이 나, 라헬을 사랑할 때 우리 야곱은요, 라헬을 어떻게 사랑했을까요? 야곱은요, 라헬을 사랑할 때 그녀의 과거를 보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실수를요, 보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나쁜 점을요, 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있는 그 모습 그대로 그녀를 사랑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사랑할 때도요, 그처럼 아무 조건 없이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조건을 따졌다고 하면요, 우리 야곱만 해도요, 얼마나 사랑 못할 만한 조건들이 많이 있습니까? 툭하면 거짓말하고, 자기만 생각하고, 너무 이기적이고, 우리도 마찬가지죠. 맨날 죄짓고 넘어지고 나만 알고 사랑할 줄 모르고 우리 받기만 원하고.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요, 야곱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야곱이 라헬을 사랑하듯이 아무 조건 없이 있는 그 모습 그대로 사랑하신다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요, 오늘 본문에 숨어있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아멘. 내가 예전에 어떻게 살았든 심지어 하나님은 없다라고 부인하면서 예전에 살았을지라도 지금도 매일같이 넘어지고 지금도 실수투성이고 지금도 부족한 모습들이 자주 보이지만 하나님은요, 예전에도 지금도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 야곱이 라헬을 사랑했듯이 아무 조건을 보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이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하나님께 왜 저희 그토록 사랑하십니까? 라고 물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우리가 만약에 이처럼 오늘 말씀을 듣고 가갖고 기도할 때 주님, 왜 저를 야곱, 흠 많은 야곱처럼, 그런데도 야곱이 라헬을 쳐다보는 것처럼 왜 들추지 않고 그처럼 그냥 사랑하십니까? 묻는다면요, 무엇이라 말씀해 주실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이라 말씀하실까요? 네가 매일 새벽 기도를 빠지지 않아서 그렇다, 이처럼 말씀하실까요? 아니면 내가 가장 헌금을 많이 내는 사람이어서 그렇다, 이처럼 말씀하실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바로 사랑하는 내 자녀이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은요, 우리가 잘나서도 아니고요, 우리가 멋있고 예뻐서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많아서도 아니고요, 능력이 뛰어나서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단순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녀가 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천 년 전 십자가에서 못 박으시고요, 나 대신에 그분의 생명을 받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날 구원하시기 위해, 나를 위해서, 자녀된 우리를 위해서 그처럼 하나님께서는요, 사랑하셨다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라헬은요, 야곱의 사랑을 과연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우리 아무리 두뇌도요, 자기를 얻기 위해서 칠 년 동안 한결같이 그처럼 일하고 있다는데 모를 수 있을까요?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럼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아십니까? 모르십니까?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시고 나를 위해 그 생명을 죽이시면서까지 나를 사랑한다 말씀하시는데 우리들 또한요, 그 사랑을 아셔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래요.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대신 죽을 수 있냐라고 누군가 묻는다면요, 저도 아마 고개를 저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여러분들에게 저쪽 모르는 저 사람을 위해서 대신 죽으라고 하면 내가 그 죄를 뒤집어 쓰고 죽을 수 있는 분들이 계시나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요, 나를 전혀 모르시는데도 불구하고 나를 위해서요, 나의 죄를 덮어쓰고 죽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처럼 나를 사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 우리가요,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요, 죄일까요? 죄가 아닐까요? 죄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것을 알고선도 사랑하지 않으면요, 세상에서 가장 슬픈 일이 될 것입니다. 우리 야곱이 라헬을 위해서 이처럼 칠 년 동안 모슴처럼 막 일만 하고 있는데 라헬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있어요. 그러면 야곱의 마음은 얼마나 찢어질까요? 우리 가장 슬픈 사랑이 되고 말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이처럼 사랑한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누구보다 더, 야곱보다 더. 그러니 우리들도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몰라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몰라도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 야곱의 사랑보다 더 큰 그 하나님의 사랑을요, 우리 모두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라헬이요, 어느 날 하나뿐인 친구에게 절교를 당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친구는 라헬이 손버릇이 안 좋다고 절교를 선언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 라헬 손버릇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안 좋아요. 우리 어, 성경에 그 이야기가 나오죠. 우리 집을 떠날 때 아버지 드라빔을 몰래 숨겨갖고선 떠나는 우리 라헬 손버릇 나쁩니다. 그것 때문에 친구에게 절교를 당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뿐인 친구에게 절교를 당하니 이제 친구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집에 와보니까요, 한결같이 라헬만을 바라보는 야곱이 있습니다. 우리 라헬에게 힘이 될까요? 힘이 되지 않을까요? 오늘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밖에서 얼마나 힘들었든, 우리가 얼마나 괴롭든 실수했든 하나님을 바라보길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한결같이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요, 오늘 바라보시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힘이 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는요, 오늘 우리가 실수투성이고 흠이나 있고 아무 쓸모없는 자일지라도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를 위해서 독생자를 주셨고요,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신다 말씀하신다 것입니다. 아멘. 내가 오늘 라헬이, 야곱이 라헬을 사랑한 것보다 더 뜨겁게 너희를 사랑한다. 오늘 그처럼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누구보다 더? 야곱보다 더. 우리 야곱보다 더 뜨겁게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또한요, 하나님의 이 사랑을 알고요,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원합니다. 그리고 어떠한 순간에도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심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저 사람이 나를 미워해요. 저 사람도 나를 미워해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를 미워해요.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만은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 말씀이요, 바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 야곱이 라헬을 사랑하여 그를 위해 칠 년 동안 모든 일을 감수했듯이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셔서요, 우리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세상이 너를 다 모른다 할지라도 내가 너를 알고 있다, 오늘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요, 이 사랑을 우리가 알고요, 우리 라헬처럼 우리 야곱을 사랑하시기 원합니다. 라헬처럼 우리도 하나님을요 사랑하시기 원합니다. 우리 제가 그 영상은 우리 금요일날 봤던 영상, 우리 하나님 사랑 모른다라고 우리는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것은요, 분명히 죄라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요, 그것을 왜 모를까? 제가 그 영상에서 해답을 알았다니까요. 우리가 성경을 읽지 않아서. 하나님께서는 계속 우리에게 이처럼 사랑한다. 칠 년이 며칠같이 지나가는지도 모르는 게 너희를 위해 내가 사랑한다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보지 않았기 때문임을 기억하시고 이제는 그 사랑을요 조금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사랑을 알면요, 힘이 납니다. 우리에게 낭망한 일이 생겨도요, 실수를 해도요, 오늘도 내 편이 있고요, 오늘도 괜찮다 말씀하시는 내 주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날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런 하나님을요, 만나고 사랑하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드립니다.